안녕하세요, 서산농부입니다. 오늘은 정원에 거미줄 모양이 보이고 나무마다 꾸물대는 미국흰불나방 유충 습격을 받고 있어 긴급 살충제 방제하러 나왔습니다. 오늘은 가성비 좋은 살충제 스미치온과 살균제 다이센 M45로 방제를 하려고 합니다. 정원에 거미줄 모양이 보이거나 잎에 벌레가 바글바글 거린다면 바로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조경수 등에서 미국흰불나방 유충을 발견한 경우 유충이 집단 생활하고 있는 잎과 가지를 전정가위 등을 이용해 제거하거나 급하게 살충제가 없다면 에프킬라를 뿌려서 방제를 할 수 있습니다. 시기와 때를 놓치면 나무마다 꾸물꾸물대는 미국흰불나방 습격에 나무가 죽지는 않겠지만 나뭇잎을 깡그리 갉아먹어 나무의 성장을 방해하고 나무의 수형을 망가뜨리는 몹쓸 해충입니다. 최근 미국흰불나방 유충이 겨울철 고온과 여름철 폭염 등 이상기후로 인해서 개체수가 늘고 성장 속도가 빨라져 전국적인 피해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미국흰불나방은 벚나무, 자작나무, 뽕나무, 감나무 등 잎을 갉아먹는 식엽성 해충으로 1년에 2회에서 3회 발생하며 초반 집중 방제가 꼭 필요합니다. 암컷 한 마리가 600개에서 700개의 알을 낳으며 유충 한 마리가 100cm에서 150cm의 잎을 갉아먹어 생활권 주변의 조경수의 피해를 유발합니다. 보통 연 2회 발생하며 숲이 틈이나 지피물 밑에서 번데기로 월동하고 성충은 5월 중순에서 6월 상순 그리고 7월 하순에서 8월 중순에 본격적으로 나타납니다. 거미줄처럼 아주 촘촘하게 잎과 잎 사이에 텐트를 치고 그곳에서 집단으로 서식하며 잎들을 닥치는 대로 먹어 치우는 아주 무서운 녀석입니다. 미국흰불나방 애벌레들이 바글바글거리는 모습은 너무 징그럽고 흉악스럽습니다. 날씨 기후에 따라 발생 시기는 수시로 변하고 작년보다 올해는 훨씬 더 미국흰불나방이 극성입니다. 가뭄이 심한 해가 발생 빈도도 더 높아 보입니다. 지속적인 관찰과 예방으로 미국흰불나방 꼭 잡아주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